이거 대게는 대게죠? 이거는 키로당 얼마씩이에요?
6만 원이에요.
키로당 6만 원요? 킹크랩이.
얘네는 6만 원, 7만 원 내려가고 얘네는 5마리 6kg 정도 나와요. 살 진짜 좋아요. 안 좋은데 대만 드시는
근데 저기 있네.
그러면은
어.
여기 얼마인데?
이거 10만 원짜리 하나 큰 걸로 해갖고 네, 이건 옮기는 서비스로 하나 드릴게.
저기 킹크랩 저거는 얼마예요?
저 브라운은 키로에 8만 원, 블루는 키로에 9만 원.
8만 원, 9만 원. 저게 몇 킬로 정도 되는 거예요?
4kg 정도 보시면 됩니다.
4킬로 정도. 8, 4, 32, 3만, 32만 원이라는 소리네.
1kg 700 정도 사이.
4킬로.
살 진짜 좋습니다. 내장육이라서 얘네는 안 죽을 수가 없고 사이즈도 크고요.
어. 1kg당 8만 원. 1kg 8만 원. 그럼 더 싼 거지?
9만 원이라고 보시고 한 마리 9만 원으로 보시고 어차피 여기서 두 마리 오징어 두 마리 다 4kg라고 보시고 3만 원이라고 보시고
어? 아니지. 그거는 1kg에 11만 원씩 했었잖아. 11만 원, 12만 원. 이거는 키로당 8만 원이니까 훨씬 싼 거지.
12만 원에 그냥 9만 원에 보시는 거예요.
이건 4kg. 이거는 몇 킬로짜리예요?
한 마리가 1kg에서 1kg 700까지 나와요.
2kg에서 1kg 700.
1kg에서 1kg 700.
아, 1kg에서 1kg 700.
맛이 되게 근데 얘네는 내장용이에요.
1kg짜리가 저거래.
보여드릴까 한번?
저게 1kg.
1kg 700은 얼마나?
아니 보통 게랑은 다르게 엄청 커요. 얘네랑 다르게 얘는 커요, 사이즈가.
이게 얼마에 1kg짜리면은요?
잠시만요. 얘네가 1kg 400, 9만원.
9만 원요?
원래 9만 1,500원인가 나올 텐데 9만원.
9만 원이래.
2kg 정도 보시면 되는데 게만 드시는 거면은 2kg 정도 보시고 아니면은 이런 거 한 마리에 그냥 뭐 회 이런 거 조금 섞어 드셔도 딱 맞아요, 사이즈. 여기 제가 훈기 서비스 얹어 드리니까 가져가요. 9만원.
저렇게 해서 9만 원이래. 한 바퀴 돌고 올게, 알아보고. 네, 그래갖고. 아, 오징어 있다. 요즘 오징어는 이건 얼마씩이에요? 두 마리 15,000원. 세 마리? 한 마리요? 어떡해.
어디 가서 물건 사지 말라 그래라.
15,000원. 네. 아니, 한 마리 15,000원이요. 아니, 전에는 세 마리 15,000원이었는데, 아니, 두 마리 15,000원이었는데, 지금은,
자, 이렇게 가면
와, 너무 커. 복어는 한 3만 원씩 해요? 3만 원. 요즘에 자반은 어떻게 해요?
10,000원.
아, 이거 자반 10,000원이요?
갈치도 두 마리 15,000원.
갈치가 두 마리.
15,000원.
이게 15,000원 두 마리요? 갈치가 많이 내렸네요.
두 마리 15,000원 파는 거 뭐 돈도 안 돼.
응.
자, 이거 10,000원씩 가져가요. 요거 남았어.
예.
다 요거 남았어.
아, 예, 지금은 좀 다니고 있어요. 이따가 사갈 거예요. 한 바퀴 돌고. 오징어는 그대로 15,000원 맞죠? 다른 데도. 아, 이건 산 거는 2만 원.
언니 6마리 10,000원 드려요.
6마리 10,000원이요?
그러면 이거 5천 정도.
이거 새우튀김인가 봐. 오, 젓갈? 일단 한 바퀴 더 돌고 와서 살까? 촬영하고. 여기는 다 물어야 돼. 가리비하고 진짜 너무.
외국인 초상권 비싸요.
그렇죠. 그렇죠. 안 찍을게요. 요 녀석만 하나 찍어갖고 갈게요.
찍어서 어디 가져가시게요?
그냥 영상으로 좀 쓰려고요.
아.
왔는데.
이거 아시나요?
아니요.
네?
저기 몇 킬로짜리예요?
한 마리가요? 거의 2kg에서 한 1.5? 큰 거는 1.5 정도 돼요.
오늘은 킹크랩은 안 보여요? 아니, 킹크랩 말고 그 랍스타.
랍스타 여기에요.
어디 있어요?
네, 많지 않아가지고 모아서.
요즘 랍스타는 얼마씩이에요?
승현이야, 랍스타 6만 원이에요. 키로에 6만 원.
키로 6만 원.
이게 한 2kg 안 될 거예요. 대게 2kg 가까이 나가는 것도 있어요.
지금은 키로당 얼마씩 하는 거예요?
키로에 6만 원, 6만 5천 원.
6만 원, 6만 5천 원.
이 친구 때문에 아저씨 그냥 같이 횟감으로 모아놔. 그래서 다 먹어요, 사람.
이 대게도 6만 원요?
네, 6만 원, 6만 5천 원. 1.7? 하더라고요.
예, 한 번만 봐주세요.
어떤 거 보면은
아니, 둘이 먹으려면 1.5kg 정도 해야 되지 않나?
아, 다른 것도 드실 거예요?
아니 망치 딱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그런 것 같은데 이거. 아,
아까 엄청 큰 거 하나 있어요.
이게 얼마 정도 나요, 키로수?
이거 2kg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1.1kg.
1.1?
네.
1.4kg 얼마라고? 8만 원, 6만 원이랬잖아.
예.
그러면 이게 더 싸게 치네.
이거.
이거 한번.
이거는 한 1.5 나올 거예요.
이건 맛있겠다.
잠깐만요. 잠깐만.
한 1kg?
1.5.
우리
제가 봤을 때는
예.
총
어차피 2kg짜리 한 마리 먹나 1kg짜리 두 마리 먹나 양은 똑같아요. 어차피 2kg짜리 한 마리 먹나 1kg짜리 두 마리 먹나 똑같아요.
예.
거기다 제가 홍게좀 서비스 드릴게요. 살은 제가 좋은 거 1.4?
근데,
13만 8천원.
13만 8천 원.
13만 원 드릴게요. 13만 원. 쪄서 가실 거예요?
예.
쪄서 가게 되면은 쪄서 보온박스 넣어달라면 보온박스 넣어주거든요. 거기서 그냥 집에 가서 뚜껑 열고 바로 드시면 돼요. 대게는 원래 담백한 맛이 있기 때문에
10,000원 정도 나온대? 혹시 그 가게에서 먹게 되면 얼마씩 정도 나와요?
10,000원 들어가고 일단 상차림이 5,000원.
15,000원.
홍게까지 드셔보시라고 제가 홍게 서비스 드릴게요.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지 않아?
대게보다는 근데 맛이 좋아요.
<laughs>
근데 어차피 똑같은 대게는 맛이 비슷해요. 13만 8천원인데 13만 원.
13만 원.
8,000원.
잠깐만.
샀지. 진짜. 이거 저거? 큰 거? 요게? 이게 두 마리 지금 이게 낫다.
킹크랩보단 대게가 나아요 지금. 저희 당연히
구경이나 한번 시켜주면 안 돼요?
거의 보통 1kg에서 1kg 넘어.
혹시 쪄가지고 여기 살이 없으면 혹시 바꿔주는지 물어봐주면 안 될까요?
근데
와, 저건 좀 얼마?
아, 여러 마리 있는가 봐.
<gasps> 우와, 우와.
이거 한 2kg 나올 것 같은데 2kg?
한 번만 재봐 줄게요.
사이즈.
2.1.
여기가 그러면 12만 원, 12만 6천 원, 12만 원.
양은 여기 조금 많을까요? 이게 양이 많아요?
먹을 거는 근데 먹을 건 대게가 더 많죠.
맛은 대게가 더 나아요.
아무래도.
좀 예쁘게.
예.
예, 됐어요.
근데 킹크랩은 먹을 건 많아서 근데 맛은
예쁘다.
살 좋아요.
한 2kg 정도 나가요. 엄청 크네.
랍스타할 때는 어차피 랍스타는 지금 이게
아하.
예.
되더라고요.
맛은 이게 낫다고요?
근데 입맛 차이라서 저희는 그냥 저희가 먹어보면 기준에 대게가 더 맛있긴 하죠.
<laughs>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포장하세요? 박스 넣어가실 거예요? 예. 15,000원이요.
아니, 저희 쪄들기만 해요.
쪄드리기만 한다고요?
네.
먹을 수 잘라주거나 이런 거 안 해줘요?
네. 그냥 가위 뒷부분 갖다가 이렇게 툭툭 치시면 어차피 쪄서 가져가는 거라서.
예.
크기가 다 커요. 공짜로 주는 대게. 남도 이게 더 커 보여.
바다니까 한 30분에 35분 쪄야 되거든요. 잠깐만요.